온 국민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고민 프리 상담소의 디제이 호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제 옆에 어여쁜 소미쌤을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여쁜 소미쌤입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잘 지내신 거 맞나요?
네, 잘 지냈어요. 근데 어여쁜이라고 하셔가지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조금 부담스러우셨나봐요.
저를 아시는 분들이 <laughs> 어떻게 생각하실지 부담스럽습니다.
아, 예, 예, 예. 괜찮습니다. 라디오의 장점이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절대 얼굴 공개를 해서는 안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좀 엄마와 약간 자녀 간의 관계, 일상적인 약간 그런 그 분위기 속에서 일어날 법한 일들에 대해서 한번 먼저 다뤄보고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음, 네.
자, 좀 지난주에 이어서 사례를 조금 생동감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연기 톤으로 부탁드린다는 그런 그 의견들이 있어서 괜찮으실까요?
어, 네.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실제 딸내미한테 하듯이 예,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아, 아, 네.
네.
어렵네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사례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네. 음. <clears throat> 지혜야, 공부하고 있어?
어, 아직 좀 이따 하려고.
너 다음 주 기말고사 아니야?
어, 알았어, 할게.
아니, 네가 알아서 하면 내가 말을 안 하잖아. 아, 너 도, 대체 언제 공부하려고 그래?
아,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신경 쓰지 마.
야, 너 말투가 뭐야 도대체? 네가 알아서 했으면 엄마가 이러겠어? 너 저번 중간고사 때도 이래가지고 알아서 한다고 해놓고 너 완전 망쳤잖아.
아, 짜증나. 엄마가 짜증나게 하잖아. 왜 중간고사 얘기하는 건데? 나 지금까지 공부하다가 지금 막 핸드폰 한 거란 말이야. 아, 진짜. 아,
그걸 내가 어떻게 믿어? 엄마도 너 신경 안 쓰고 싶어. 근데 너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잖아.
아, 몰라. 나 안 잘 돼도 되니까 그냥 좀 냅둬. 내가 안 좋은 대학 가건 말건 상관하지 말라고.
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약간 정말 감정이 올라올 듯 하다가 다 멈춘 것 같은데.
아, 아, 연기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힘드네요. 원래 평소 모습대로 안 나오네요, 이게.
네. 네, 그렇죠.
어렵네요. 달라서.
이런 사례 종종 있겠죠?
어, 아, 근데 사실 많죠.
네. 네.
저도 아까 연기, 연기라고 하긴 했지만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힘드네요.
네.
예. 근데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네.
음, 네.
이럴 때 그럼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한번 그 써미 선생님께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어, 이럴 때 이제 사실은 엄마가 그 화가 많이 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엄마가 이 아이한테 되게 부정적인 감정을 이제 얘기하다 보면 사실 뭐 너 왜 안 했어? 너 이렇게 해야지 이제 이렇게 막 얘기하다 보면 이게 사실 주어가 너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사실 이제 이거를 우리가 얘기를 할 때는 그 너 메시지라고 해요. 이렇게 얘기할 때. 그러니까 너가 주어가 돼서 너 왜 그래?
네네. 네.
너 왜 안 해? 이렇게 주어가 너인 경우에는 이제 좀 약간 어, 얘기를 할 때는 상대방이 사실 조금 어, 뭔가 비난받는 것 같고 어, 너가 잘못했으니까 문제야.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약간은 조금 다르게 이 사실은 되게 중요한 거는 엄마가 이 아이가 이제 엄마 말을 잘 안 듣고 뭔가 그런 행동에 대해서 엄마가 화가 났잖아요.
네.
그런 부정적인 감정을 아이한테 알게 해주는 거, 조금 표현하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잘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너 메시지랑은 조금 다르게 너 메시지의 반대면 뭘까요?
나 메시지.
그렇죠.
네.
그래서 나 메시지, 그러니까 나를 주어로 표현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어, 주어가 나고 그 다음에 나의 감정을 상대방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근데 이제 그 감정만 아, 나 짜증나, 나 화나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잘 모르잖아요.
네.
이 사람이 뭐 때문에 화가 났는지. 그래서 구체적으로 내가 너의 행동에 어떤 행동을 보고 어떤 행동으로 인해서 나는 이런 기, 이런 기분이 들어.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그 행동에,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그 행동에 대한 나의 느낌을 얘기해주는 거죠.
네. 아, 일단은 저희가 이론적으로 이렇게 들어서는 쉽게 시청자들께서 이해를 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럼 행동을 지적하고 그리고 나의 감정을 자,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좀 사례로 예를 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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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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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요번 이 사례에서는 어떻게 좀 바꿔서 하면 좋을지요?
음, 어, 그럼 먼저 이 엄마가 어떤 감정이었을 것 같으세요?
네. 네. 일단은 요, 이 사례로 봐서는 어, 좀 몇 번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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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가 이전에도 공부를 좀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몇 번 체크를 했는데 어, 계속 안 하니까 이렇게 짜증으로 좀 폭발이 된 것 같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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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짜증난 감정도 있지만 그 전에는 좀 몇 번 얘기했는데도 듣지 않는 딸에 대해서 자기를 무시하고 있나?
음, 음. 어,
라는 그런 감정도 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 보여지는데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 감정 표현을 하라고 그랬으니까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
일단 감정은 화가 나는 거고, 그죠?
예.
그래서 엄마는 화가 나.
네.
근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 너가 나를 뭔가 조금 무시하는 것 같고, 어, 내가 그 내 생각, 내 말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무시를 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생각이 들어서 화가 나.
네. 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러면 딸은 어, 난 엄마를 무시하지 않았는데 왜 날 무시했다고 생각하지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딸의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어, 지금 그 혼님이 말한 것처럼 내가 엄마가 몇 번이나 계속 어, 너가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했고 너가 한 시간 있다가 할 거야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면서도 계속 핸드폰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가 엄마의 말에 대해서 어, 신경 써주지 않는 것 같고 또는 엄마의 말을 존중해주지 않는 것 같고 또는 심한 경우에는 뭐 엄마가 엄마의 말을 좀 무시하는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엄마가 화가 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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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좀 대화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저희가 그냥 무심코 대화를 하지만 어떠한 목적이 있다고 보는데 저는 어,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 사례에서는 엄마는 딸내미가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대화를 시도는 하지만 아까 소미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너 메시지로 하게 되면 감정만 이렇게 불러일으키고 목적을 이루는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 나 메시지처럼 나의 감정을 얘기하고 그리고 상대방의 행동을 근거를 두어서 얘기하면은 조금 더 그 목적 달성하는데 효과적일 것 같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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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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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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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그 목적 달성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이제 이 처음에 우리가 사례 얘기했을 때 딸의 감정이 어떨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딱 얘기가 끝나고 나면 딸은 어떨까요?
이렇게 너 메시지로 해서 딸을 끝내면 모든 그 문제에 대한 그 탓이 나 때문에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억울할 수도 있고, 예, 네,
어, 어, 음, 음, 음. 그쵸, 억울하죠. 그리고 엄마가 나를 못 믿어주는 것 같고, 어?
그렇죠. 음,
그리고 그 나에 대해서 자꾸 비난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더욱더 공부하거나 이런 것들이 더 짜증나고 하기 싫고 불편하고, 그래서 결국은 엄마가 원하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공부를 지금 했으면 좋겠다라는 엄마의 생각 또는 엄마의 그런 것들을 따라주지도 않을 뿐더러 어떤 면에서는 엄마에 대한 어떤 화, 그런 것들이 더 많이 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음, 네. 그리고 딸은 약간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사실은 수험생이 받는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안 그래도 중간고사 때 성적이 떨어져서 자기도 속상한데, 나도 속상한데 그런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공부만 하라고 하는 엄마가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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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래서 너 메시지는 이제 그런 어떤 면에선 더 부정적인 감정들을 더 많이 상대방에게 불러일으키게 할 수 있다.
네,
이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갈등이 더 심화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네,
그래서 나 메시지를 했을 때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건데, 음, 음,
네. 그러면 그, 그 나 메시지에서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들었는데 조금 요약 정리 한번 해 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나 메시지로 저희가 사례를 한번 다시 한번 재구성해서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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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 나 메시지를 하실 때는 본인이 좀 부정적인 감정, 내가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 짜증이 났는지, 분노스러웠는지, 화가 났는지, 슬펐는지, 이런 감정을 생각해 보시고 그 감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감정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일으킨 그 상대방의 행동, 그리고 그 행동에 대한 나의 생각.
네. 네. 네.
아까 말한 것처럼 너가 몇 번이나 얘기했는데도 바로바로 듣지 않아서 이게 이제 행동이라면, 그래서 내 생각이나 내 얘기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나를 존중해주지 않는 것 같아서 나의 생각이죠.
네. 네.
생각, 그 다음에 감정. 그래서 엄마는 좀 섭섭해. 그래서 엄마는 좀 속상해.
네. 네.
그래서 엄마는 화가 나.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럼 저희가 사전에 합은 맞추지 않았지만 즉석에서 한번 좀 아이 메시지를 하는 그런 모녀지간의 그 역할극을 다시 한번 예, 예, 예.
음, 네, 네, 네. 아까 그 사례로? 네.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해야 되는데.
네. 예, 즉석이라고 해서 너무 떨지 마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원래 평소대로 하겠습니다.
평소대로 예.
네.
예. Good enough mother. 예, 이렇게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어, 다, 어, 애프터, 애프터 사례 시작하겠습니다.
음. 지혜야, 공부하고 있어?
아, 아직 좀 이따 하려고.
지혜, 너 아까 한 시간 후에 공부한다고 말했던 것 같은데.
하, 알았어. 지금 하려고 했어.
근데 지혜야, 봐봐. 너 한 시간 전에도 네가 공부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안 했고, 그지? 그리고 지금도 엄마가 얘기를 했는데 계속 알았다고는 하지만 계속 핸드폰을 보고 있잖아. 어, 그러니까 엄마가 사실 네가 정말 하려고 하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드네.
하, 진짜로 하려고 했어. 내가 좀 알아서 할게, 엄마.
음. 그래, 네가 조금 알아서 한다고 하니까 엄마가 사실은 믿고 싶어. 근데 음, 솔직히 말하면은 너가 며칠 전에도 엄마가 공부하라고 했을 때 네가 계속 알았어, 알았어 해놓고는 계속 안 했고, 그치? 그리고 지금도 한 시간 전에, 오늘도 한 시간 전에 엄마가 말했을 때 한 시간 후에 한다고 하고 안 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얘기하는데 계속 안 한다고만 하고, 아, 안, 아, 하- 알았다고만 하고, 계속 안 하는 행동을 보이니까 사실 엄마가 어, 제가 엄마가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들어, 듣나? 좀 귀담아 듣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어, 약간 섭섭한 마음도 들고, 한편으로는, 어, 정말 네가 하고 싶어 하나? 하려는 마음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금, 음, 엄마가 조금 의심도 되는 마음이 조금 있네.
나도 몇 주 전부터 공부 안 돼서 힘들다고.
음,
중간고사 성적 떨어지고 나서 집중도 안 되고, 하, 그래서 잠깐 핸드폰 한 거고, 나도 속상해.
음. 아, 엄마가 그거는 몰랐던 것 같아. 그러니까 너도 중간고사 이후로 조금, 음, 떨어져서 조금 걱정도 되고, 그래서 지금 좀 집중해서 공부하고 싶은데 좀 집중도 안 되고, 그래서 불안한 마음도 있고 그랬나 보다.
어, 아, 지금 나도 혼란스러워, 엄마.
음,
아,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일단? 네.
자, 어떻게, 어떻게 보셨나요?
어, 어땠어요?
또 사례를 즉석에서 해봤는데.
저는 좀 약간 궁금하긴 해요. 저도 그냥, 어, 이제 한번 해봤는데, 사실, 어, 뭐, 남의 세지가 사실 이론일 수도 있으니까.
네. 네. 네네.
어떠셨어요? 그, 호님은 조금 그, 아이로서 느낌이 어떠셨어요?
좀 제가 자녀의 입장으로 좀 몰입해 보니까 좀 저도 약간 학창, 학창 시절이 떠오르면서 아, 아이도 아이 나름대로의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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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엄마가 와서 공부해라 해라 해라 하는 잔소리보다 먼저 아이의 상태, 그러니까 나의 상태죠.
음, 음, 음,
어, 요즘 공부 잘 집중 못하는 것 같은데 무슨 일 있어? 라고 좀 내 마음이나 내 상태를 알아봐 주길 원하는 마음이 좀 마- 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러면은 좀 그런 얘기들을 조금 엄마로서 이제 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기보다는 먼저 조금 어, 요즘에 너가 이런 이런 행동이 있는데 좀 요즘에 뭐 힘들어?
네, 네.
무슨 일 있어? 이렇게 물어봐 주는 거, 감정을 아바라바 주려고 노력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약간 행동적으로 잘못하고 있는 것을 지적하는 것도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조금 아이가 지나치게 신경질적이라든가 아니면 뭐 조금 홀 뭐지 평소와 다른 행동을 보일 때는 무슨 학교에서 친구 관계가 무슨 일이 있는지 혹시 다른 고민 없는지 뭐 그런 것들을 좀 먼저 물어봐 주면 조금 더 부드럽게 풀리지 않을까라는 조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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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중요한 얘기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원래 저희가 아이메시지 얘기할 때도 나전달법 할 때도 나전달법을 하면서 계속 내 감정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상대방의 얘기를 듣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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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여기서 되게 궁금한 게 뭐냐면 그 지금은 이제 혼님이 어 엄마 사실은 나도 이러이러해서 이런 감정이 들어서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전 사례에서는 얘기를 안 했잖아요.
그쵸.
뭐가 달랐을까요?
어,
엄마의 어떤 태도 때문에 좀 달랐던 것 같으세요?
일단은 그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내 이야기를 꺼낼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에 대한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아까는 나에 대한 탓, 내 행동이 어땠고, 너가 왜 못했고, 뭐 그런 탓만 하는 분위기에서는 내 감정을 돌아보고 그걸 또 엄마가 충분히 들어줄 거라고 생각 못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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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나전달법을 하니까 좀 달라지셨어요, 느낌이?
네, 추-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차분한 것도, 차분한 분위기도 있지만, 어쨌든 엄마가 먼저 자신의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오픈을 했잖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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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나는 너- 너가 말을 안 들어서 서운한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면서 조금 그 감정으로 자기 감정을 좀 돌아보게 된 것 같고, 딸내미도.
음, 음,
그래서 제, 마- 제 감정도 조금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어, 근데 우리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나전달법에서 그 효과가 뭐냐면 그 나전달법의 효과가 실제로 나의 감정을, 부정적인 감정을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전달하는 거.
네, 네, 네.
그리고 그 사람도 그래서 사실은 전달을 함과 동시에 그 상대방의 감정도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입장이 있고 그래서 상대방의 입장이나 감정을 들으려고 노력하는 거. 그래서 사실 경청하려고 노력하라고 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서로의 그런 감정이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그 교환할 수 있는 거, 이게 나전달법에서 제일 중요한 목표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린 잘했네요.
네. 아, 네. 박수 한번 살짝 칠까요? 근데 또 제가 이게 딴지는 아닌데 솔직히 이게 이론적으로 이게 두 번째 애프터 사례를 이게 저희가 읽었는데 실제 사례에서는 이 감정이 이렇게 서로 올라왔을 때 사실 엄마하고 또 딸내미도 이렇게 추스리고 아이 메시지를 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음, 네. 음, 음, 음. 어렵죠.
어떻게 좀 팁이 있을까요, 좀?
음, 아니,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 남 메시지 할 때 감정이 너무 올라와 있을 때는 조금 쉬라고 해요.
네.
왜냐하면 그, 그런 거 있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전기 같은 것도 건전지 같은 게 예를 들어서, 어, 배터리가 다 나가 있어요.
네. 네. 네네.
그러면은 사실은 어떤 작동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배터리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엄마들 같은 경우도 막 너무 화가 나고 이런 모습을 계속 보면 막 짜증이 나잖아요.
그렇죠.
그럼 엄마의 긍정적인 배터리나 하여간 기본적인 어떤 배터리가 많이 소모되겠죠.
네.
그럼 그런 상태에서는 그 사실 나 메시지는 노력해가지고 내 감정을 차분하게 설명해야 되는 건데 사실 그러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약간 나의 그 배터리를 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음. 그렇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너무 화가 올라와 있을 때 바로 얘기하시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두고 자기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조금 어, 배터리를 충전하는 게 필요하고요.
네.
마찬가지로 아이도 그렇겠죠.
네네.
그러니까 남 메시지가 정말 안 좋은 게 뭐냐면 아, 안 좋을 때가 뭐냐면 내가 너무 감정이 격해있을 때 또는 상대방의 감정이 너무 격해있을 때 이럴 때는 남 메시지를 하면 하나도 들리지 않죠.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아이한테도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게 좋죠.
네. 그러니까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중간고사 보고 성적표가 나왔는데 엄청 떨어진 거예요.
음, 그치.
그 상태에서 잔소리하면은 안 들리죠.
음, 안 들리죠.
나도 짜증나는데.
안 들리죠.
예.
안 들리죠.
약간의 공간을 줄 필요가 있겠네요.
그쵸. 그쵸.
엄마도 역시 방전된, 방전된 상태에서는 더더욱이 감정을 추스리기 힘들기 때문에 엄마에게도 휴식과 그런 충전이 필요하겠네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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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음.
어떻게 뭐 소미 선생님께서는 충전을 위해서 뭐 하시는 방법이 있나요, 좀?
어, 저도 근데 사실 문제가 좀 있으면 계속 생각하고 계속 얘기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리고 저도 그 약간 불안하잖아요.
음, 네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어머님들의, 저를 포함해서 어머님들의 그, 고, 그, 거- 그 문제가 불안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공부를 안 해.
음, 네.
그러면 그냥 공부 안 하는 그 상황만 보면 되는데 얘가 공부를 안 해. 기말고사 성적이 안 좋아질 거야.
그러고 나면 좋은 대학을 못 갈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고 좋은 대학을 못 가면 뭐 좋은 일을 못 할 거야. 뭐 이런 불안이 막 높아지다 보니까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그 고민을 그때 그 순간 막 그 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안 보는 게 편할 때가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잘 못하긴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막 그걸 보면서 막 화가 나서 그 자리에서 막 얘기하고 싶을 때마다 스탑 외쳐요, 속으로. 그래서 스탑 하고 걔를 안 보려고 노력하죠.
네네.
그래서 다른 데를 나가는 거죠.
네.
다른 친구를 <laughs> 만난다거나 다른 애들 다른 친구들한테 욕을 하면서 수다를 떨면서 어 뭐 약간 정 이렇게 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영화를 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아이의 일에서부터 조금 벗어나려고 노력을 해요.
음,
그러면 조금 그 감정이 조금 줄어들고 에너지도 좀 생기고 이러면서 조금 그 아이로부터 조금 약간 거리를 두게 된다?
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뭐 거리란 얘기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음,
가로등도 그렇고 나무도 그렇고 적당한 거리가 있어야지 제 기능을 하잖아요.
음, 맞아요. 음,
감정, 감정이라는 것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적당한 거리를 두고 접근하는 것이 서로에게 더 효과적으로 다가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되게 중요한 얘기신 것 같아요.
네네.
음,
자, 오늘은 좀 아이 메시지에 대해서 좀 저희가 구체적으로 다뤄봤는데요.
음, 네.
뭐, 뭐, 잘 됐던 것 같아요. 뭐, 저희가 뭐, <laughs> 네.
네네. 네. 자평하자면.
네. 자꾸 뭐, 이번 회기는 아이메시지로 했고요.
네,
예, 다음 삼 회기, 사 회기 때 또 더 알찬 사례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